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준선 바꾸는 법 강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사실 되-, 아는 분들은 되게 많이 아시는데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댓글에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번 영상으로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부분에는 제가 지금 쓰는 조준선도 공유를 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중간에 <laughs> 모르겠으면 여러분이 안 본 게 있는 거거나 아니면 비율 문제인데 비율 문제도 후반에 따로 정리를 해줄 예정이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자. 고고. 이번 영상은 이 해외 유튜버 라이크님이 조준선 관련해서 올린 영상을 참조했습니다. 자, 일단 이 모든 걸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다운로드 받아야 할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블록스 스트랩인데요. 블록스 스트랩은 제가 전년 영상에서 설정 관련해서 올렸었죠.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만 일단 처음 하시는 분들 있을 테니까 처음부터 깔끔하게 가보겠습니다. 검색창에 블록스트랩 닷 오알지라고 쳐주세요. 엔터를 해주시면은 이제 바로 다운로드 페이지로 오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뭐가 되게 많은데 이게 블록스트랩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맨 최근 버전이 뜰 거예요. 바로 다운로드를 해주면 됩니다. 여기 있죠. 이 점 구 점 영 버전인데 아마 여러분들은 버전이 달라졌을 수도 있죠. 이거 눌러주시면은 이제 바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언어를 선택하라고 하는데 이미 한국어인데 뭘 선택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국어를 눌러줍니다. 확인. 뭐 어쩌고저쩌고 많이 뜨는데 다음 눌러주시고 요거는, 어, 취향껏 설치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블록스트랩 설정하기를 눌러주십니다. 이렇게 하면은 엄청 많아요, 뭐가. 일단 블록스트랩 관련한 거는 여기까지로 해두겠습니다. 좀 이따 돌아올 거예요. 자, 이제 블록스트랩은 있으니까 조준선을 만들어야겠죠. 검색창에 Osu Skinner라고 쳐주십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뜨는데요. 이제 이 화면에서 되게 많은 조준점들이 보이죠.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예, 간단해요. 이런 식으로. 야, 포켓몬, <laughs> 포켓몬 좀 재밌겠는데? 아무튼, 어, 이거 해볼까? <laughs> 마음에 들, 마음에 드는 걸 고르셨으면 이제 우클릭을 해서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딱 누르시면 이제 딱 복사가 뜨죠? 복사하시면 검색창에 포토피 닷 컴이라고 쳐주세요. 그럼 이제 이렇게 모르는 사이트로 이동이 되게 됩니다. 방금 사진을 복사하셨으니까 컨트롤 브이 붙여넣기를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조준선이 있죠. <laughs> 여기서 원하는 대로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쭉 보시면은 막대기 있죠? 막대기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설, 이런 식으로 레이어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컨트롤 C 해서 복사를 하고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이렇게 포켓몬 볼 모양의 레이어가 따졌죠. 이거를 두 번 누릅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뭐가 되게 많이 뜨는데 스트로크 이거가 꽤나 중요해요.
이 opacity라고 하는 게 클수록 이 두께가 두꺼워집니다. 뭐야? 예? 이렇게 레이어가 있죠. 이걸 두 번 클릭을 해주시면은 여기 뭐 되게 많이 뜨는데 스트로크라고 되어 있는 곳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여기 체크가 되게 됩니다. 이제 뭔가 좀 달라졌는데 대충 여기 opacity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요. 이게 대충 둘레 무슨 색깔을 할지 뭐 그런 건데 색깔도 이렇게 고를 수 있고요. 빨간색으로 약간 하고 싶으시다면 빨간색으로 한 다음에 요거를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두께가 둘, 두께란다. 둘레가 빨간색이 되죠. 근데 저는 까만색이 깔끔하고 이쁘기 때문에 까만색으로 해주겠습니다. 한 이 정도? 어, 이, 이쯤? 이쯤, 이쯤 완벽하죠. 오케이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중요한데 굳이 커스터마이징을 하지 않으셨더라도 바로 다음 단계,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파일을 눌러주시고 여기 export as라고 있어요. 여기서 피엔지를 눌러줍니다. 영상 후반부에서 섬세하게 다루긴 할 텐데 이 높이랑 넓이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각 조준선마다 이게 다 다르거든요. 커스터마이징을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이백사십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대로 저장해줍니다. 지금 저장이 됐죠. 자, 이제 조준선을 얻었습니다. 이제 이거를 모드에 넣어줄 차례입니다. 블록스 스트랩으로 들어가 줍니다. 이미 다운로드를 받았죠, 아까? 설정 변경하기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전체 화면 해준 다음에 모드, 모드 폴더 열기라고 이렇게 있어요. 들어가 주시면은 여기 content랑 클라이언트 세팅이라는 폴더가 있죠. 저는 근데 이거 있기 때문에 있는 거긴 한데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아마. 여기 설, 이 새로 만들기에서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content라고 이름 지어줍니다. 보여드릴게요. Content. 대문자도 들-, 어, 달라지면 안 되고 진짜로 이거랑 동일해야 돼요. 그냥 완전히 똑같아야 돼요. 이름을 똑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전 이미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만드시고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폰트랑 텍스처라고 있죠. 저는 폰트도 이미 있기 때문에 있긴 한데 여러분은 텍스처만 만드시면 됩니다. 아까 그랬던 것처럼 폴더를 만들어서 이 S까지 붙여서 이름 그대로 입력을 해줍니다. 들어가 주시면은 이제 뭐가 되게 많이 달라, 다른 게 뜨는데 여기부터 좀 중요합니다. 일단 요 두 개는 일단 좀 밀어두고 커서라는 파일을 만들어 주세요. 아까 앞에 두 번 했던 것처럼 이름을 똑같이 지어주시면 됩니다. 요건 대문자입니다. S까지 붙여서. 그리고 여기 들어가서 키보드 마우스라는 파일 폴더도 만들어줘요. 요것도 이름 똑같이 적어주셔야 됩니다. 들어가시면은 이제 이렇게 조준선 두 개가 있는데 이제 중요합니다. 다운로드 들어가 주시면은 지금 아까 저장했던 조준선 여기 있죠? 복사해주고 여기로 와줍니다. 붙여넣기를 해줘요. 좀 큰데? <laughs> 좀 큰데? 아무튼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이름을 요거랑 똑같이 바꿔주셔야 됩니다. 어떤 소리냐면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름을 바꾸기를 한 다음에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걸 지워요. 그리고 여기 붙여넣기. 무조건 이, 어, 조준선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자, 이름을 정확히 이렇게 해줍니다. 토시 하나 안 틀리게 자세히 봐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복사해준 다음에 아까 만들어놨던 키보드 마우스 폴더로 들어가 줍니다. 여기 아무것도 원래 없을 텐데 그대로 여기 있는 이름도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아, 진짜 바본가 봐, 나.
A few moments later.
요것도 이름을 동일하게 만들어 줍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커서에서 텍스처 다음에 커서 파일 만들고 여기 두 개의 조준선 이름 똑같이, 똑같은 게 아니 다름 이거 미세하게 달라요. 조심하세요. 이렇게 해주고 들어간 다음에 키보드 마우스 폴더를 만든 다음에 또, 아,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은 거 대신 이름이 다르게 이렇게 해줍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지금 된 겁니다. 여기서 X를 눌러주시고 블록스 스트랩 가신 다음에 저장을 해요. 그리고 이거 꺼줍니다. 예, 뭐 귀찮은 거 되게 많았을 텐데 이제 딱 꺼주고 로블록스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laughs> 뭔가 많이 잘못됐는데? <laughs> 아, 근데 Osu Skinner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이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laughs> 지금 제대로 적용은 된 모습이죠. <laughs> 자, 이제 이거를 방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만든 조준선을 쓰시는 건데요. 이것도 공유해드릴 생각입니다. 조준선을 바꾸고 싶으시면 이것도 간단해요. 바로 블록스 스트랩 들어가 줍니다. 아까 들어갔던 모드 파일에 다시 들어가 준 다음에 이 귀찮은 이거 다 무시하고 여기까지 왔죠. 제 설명창에 이 제 조준선 폴더가 있을 겁니다. 이거를 붙여넣기를 해줘요. 이렇게 깔끔하게. 저는 이 초록색 조준선을 선호합니다. 여기 썼던 조준선의 이름을 복사한 다음에 얘를 지워. 그리고 여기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걸 또 복사해. <laughs> 되게 귀찮아요 이거. 예, 한 다음에 이번에는 얘 이름을 복사한 다음에 얘도 지워. 그리고 여기 붙여넣기를 해줘.
해주면은 귀찮지 않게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어. 아, 진짜 나 바보니? 자, 아무튼 <laughs> 다시 복사를 해준 다음에 커서 들어가고 키보드 마우스 들어간 다음에 여기 붙여넣기 해줘요. 그리고 방금 했던 그 귀찮은 짓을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사실 정말 중요한 거는 이름 짓는 거였거든요. 이제 이렇게 했으면 다시 X를 눌러주시고 블록스 스트랩 간 다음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러면 바뀐 거예요, 그냥. <laughs> 되게 간단하죠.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적용이 됐습니다. 보이시죠? 사실 KJ 조준선을 쓰시면은 약간 비율 맞추느라 머리 싸맬 고생 없이 마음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 근데 <laughs> 약간 조준선을 자기가 좋아하는 조준선을 사서 쓰고 싶다 한다면은 쿠키 영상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자, 아무튼 오늘은 이런 식으로 조준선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게 사실 되게 단순한 건데, 어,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무튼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좀 더 흥미롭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이. 자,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조준선을 만들었는데 근데 마음처럼 내가 원하던 모습이 아니다. 아까 전에 포켓몬 그게 조준선이 되게 컸잖아요. 그거는 비율의 문제입니다. 포켓몬 여기 보시면은 지금 크기를 이백사십 곱하기 이백사십으로 해줬단 말이죠. 근데 이게 아까 전에 인게임에서 저렇게 보이면은 크기가 너무 컸잖아요. 크기를 작게 만드는 쓸데없이 귀찮은 작업을 거쳐야 합니다. 아까 그 세팅하던 곳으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일단 이백오, 이백사십은 너무 컸으니까요. 이번에는 육십 정도로 한번 볼까요? 이 정도는 뭐 무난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세이브를 해. 근데 이게 크기가 적당한지 알아보는 쉬운 방법이 있거든요. 사실 이렇게 숫자로만 봐서는 인게임에 키기 전까지는 몰라. 제 조준선에 그대로 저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옆에서 크기를 대조를 해주시면 돼요. 이게 지금 제가 쓴 조준선이죠? 붙여넣기 해봐. 그리고 딱 봐도 크기 차이가 되게 크죠? <laughs> 막 좀 과한, 과하게 크기 차이가 있는데 일단 이러면 잘못됐다는 거잖아. 이십으로 해볼까? 삼십, 이십오. 이십오 정도로 크기를 한번 봅시다. 어, 이 정도면 크게 비슷해진 것 같은데? 이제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어, 됐다. <laughs> 이제야 좀 적당한 크기가 됐죠.
자, <laughs> 이제 포켓몬스터 조준선 완성입니다. <laughs> 오, 야, 진짜 딱 맞는데? 아무튼 자, 이제 딱 맞는지 보시는 방법은 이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하얀색 원래 로-, 배드워즈 조준선 있잖아요. 그래서 shift lock을 걸어봐. 크기 차이가 있는지 보는 거죠. 근데 크기 차이가 없잖아? 딱 맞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거는 여러 번 시도를 해봐야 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이백사십이었다가 처음에 육십으로 줄였다가 이십오로 줄였잖아요. 이게 모든 이 조준선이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하나씩 이 저장을 다르게 하시면서 크기 비교를 하셔야 돼요. 되게 어려운 작업일 테고 사실 그, 그냥 마음 편하게 하시는 방법은 그냥 제 조준선을 쓰시는 겁니다. 아무튼 야, 근데 포켓몬 이거 되게 병맛인데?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고 좀 더 흥미롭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이.